어제도 말씀한 대로 이스라엘에게 해를 주는 그 모든 상대가 그들은 이 성경을 보기 전에는 다 바로가 그렇게 하고 바로에 그 속한 애굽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줄로 알았지만은 하나님이 기록할 때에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해가지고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에 대적하는 모든 대적의 역사는 우리 주님이 그것을 꾸며가지고 그와 같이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이방인들에게 알리고, 또 하나님 백성들에게 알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살고 하나님을 거스리면 망하고 죽는다. 또 하나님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대해서 어떻게 심일이 특수 취급을 하신다 하는 이것을 알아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인도에는 따르면 생명이요 거역하면 죽는다. 인도만 따르면 해결 안 될 일이 없다 하는 이것을 깊이 알리기 위해서 하나님 이렇게 공작하고 계시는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 일이 무엇이냐? 할 일은 단지 둘뿐입니다. 모든 면에 하나님을 든든히 믿고 바라면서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만 하니까 해결 안 되는 문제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해결이 되되 사람들이 해결될 때 그 해결될 만한 무슨 큰 공사가 시작하고 큰 운동이 시작해가지고 해결이 되는 게 아니고, 그 하나님이 해결책을 주어서 해결이 되는데, 하나님이 주신 해결을 확실히 저희들이 본 사람들도 야, 하나님이 해결해 줬나, 저절로 그리 됐나 할만친 그 일들이 다 아들 말로 말하면 시시하게 참 일도 그짜는 일 가지고서 그 해결이 됐습니다. 물이 썩어서 다 죽게 되는데에 하나님 해결해 주는 것을 그래 나뭇가지 하나 꺾어서 던지라. 그 던지고 나니까 단물이 되니까 그거 던지라 단물 될 리는 없는데 보니까 단물이니까 아까 쓴물에 가는 그거 늘 잘못 먹었다.
그거 네가 잘못 먹었지. 그때 본 단물이지 그 쓴물이 갖다가 나무까지 하나 던졌다고 그렇게 단물이 됐겠느냐. 그렇게 의심할 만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그렇게 쉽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리 안 해도 괜찮을 거 아니던가. 이렇게 의심할 만큼 이렇게 하나님은 역사하시는데, 어쨌건 무슨 어려움이라도 오면 하나님을 바라고 순종만 하면 그 어려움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이 기적은 더 크게 나타나고, 또 작은 어려움은 작게 나타나고, 어떤 것이라도 인간이 보기에는 어렵다 쉽다 힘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한정되어 있지만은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는 전능자이시니까 그분 앞에는 큰 것도 없고 작은 것도 없고 어려운 것도 없고 쉬운 것도 없고 꼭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순종으로 해결을 승리를 이루어 나가려고 하는 우리들은 우리 주관대로 아이고 이렇게 이 일은 어려운데 믿는다고 해서 되겠느냐, 요만한 일은 쉬운 일이니까 믿으면 되겠지, 이렇게 크고 작은 것을 우리가 크다고 어렵게 작다고 쉽게 여기는 것은 그거 비판조차가 자기 주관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앙을 떠났습니다. 그런 비판을 가진 자의 그 신앙을 따라서 하나님은 이루어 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인 것을, 우리와 관계가 어떤 관계를 가진 하나님인 것을 하나님을 의심 없이 확실히 인정하고 순종만 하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오는 것이요, 하나님의 축복이 오는 것입니다. 그 빌립보 옥중의 깊은 속에 갇혀있는 그 자리도 그들이 매를 맞아가지고서 심히 앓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에게 대해서 그들의 모든 믿는 것이 허렸다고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을 거기에서 바로 찾아서 또 하나님을 바로 믿고 하나님의 그 영감의 감화를 받아가지고 기뻐서 찬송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때가, 찬송할 그때가 바울과 그 모든 일행들이 하나님을 바로 믿고 순종하는 그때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그 순종 요 둘이 착 이루어졌을 때에 거기에는 하나님의 큰 능력이 오니까 아주 하는 영광과 존귀의 곳이었습니다. 이러니까 그만 지진이 일어나고서 야단이 나니까 금방 두드리던 그 옥사장에 와가지고서 무릎을 꿇고 빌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릴까? 뭐 갑자기 종교에 접했어. 그날 밤에 인도를 받아가지고 영접을 받아가지고 옥사장 집에 가가지고서 아주 대우를 잘 받고 그만 거기에 있는 그 총감독도 뻘뻘 떨면서 이렇게 그 앞에 빌고 그날 하룻밤에 빌립보 교회가 섰습니다. 제일 빨리 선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